기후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일상 속에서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죠. 오늘 사연은 경기도 탄소중립 도민추진단 평택시 대표이자 평택 톡파원인 박환우 선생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제목, 새들의 천국 배다리 생태공원. 오늘은 평택 배다리 생태공원에서 느꼈던 어, 위안의 순간을 나누고 싶어요. 요 며칠 폭설이 내려서 그런지 공원 구석구석에 아직도 하얀 눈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런데 폭설이 예쁜 것만 남긴 게 아니라 상처도 남겼습니다. 부러진 버드나무 가지가 여기저기 보였는데요. 다행히 작업 인력이 들어와서 일 미터씩 잘라 깔끔하게 정리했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생태공원 습지에서 자생하는 나무들만큼은 그냥 자연스럽게 방치해두고 오랜 세월 여유를 갖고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세월의 흔적을 천천히 지켜보는 거죠. 자연이 주는 치유는 시간이 걸리는 법이니까요. 공원에서 진짜 위안이 되었던 건 새들이었는데요. 큰 부리 큰 기러기가 가장 먼저 반겨주었죠. 이 녀석들은 이름처럼 부리가 크고 몸집도 꽤 커서 비행할 때 그 위엄이 대단합니다. 큰 부리 큰 기러기는 북극지방에서 번식하고 겨울철에는 따뜻한 지역으로 내려오는 철새라서 이맘때 볼 수 있다는 게 큰 행운이죠. 무리를 지어 축하 비행하는 모습이 얼마나 멋지던지 날면서 노래하는 소리까지 마치 오케스트라 연주 같았습니다. 또 호수에서는 큰 고니 세 마리가 유유히 물 위를 떠다니고 있었는데요. 큰 고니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만큼 귀한 새랍니다. 하얀 깃털과 우아한 목선이 정말 아름다운데 큰 고니들도 주로 북극과 시베리아 쪽에서 번식하고 겨울철에 여기까지 날아오죠. 사람의 인기척에 민감해서 조금만 다가가도 멀리 날아가곤 하는데 배다리 생태공원에서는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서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바람을 탄 물살을 가르며 유유히 움직이는 큰 고니와 하늘을 가르는 기러기들의 비행이 제게 깊은 안정감을 주었답니다. 그저 바라만 봐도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부디 이곳이 새들의 낙원으로 오래오래 남길 바랍니다.
한편 아쉬움도 있었는데요. 공원에 있는 조류 관찰대가 저수지 북쪽에 설치되어서 여기가 새를 보기에 딱 좋은 자리는 아닌데요. 역광 때문에 망원경으로도 큰 고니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귀한 새들이 놀러 왔는데 제대로 관찰을 못하니까 얼마나 아쉽던지요. 그래서 작은 제안 하나 하고 싶어요. 관찰대를 호수 건너편 남쪽에도 하나 더 설치해 주시면 어떨까요? 그럼 건너편으로 걸어가서 새들의 깃털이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모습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광택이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만 해도 설레네요. 그러니 남쪽에 관찰대를 하나 더 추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 진짜 그러면 매일 보러 갈 자신이 있습니다. 보내주신 사진 보니까 큰 고니가 백조랑 참 비슷하더라고요. 그런데 찾아보니 큰 고니가 백조래요. <laughs> 우리말로 큰 고니라고 하는 거죠, 백조를. 덕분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저도 반짝이는 큰 고니 깃털 보러 가고 싶은데 남쪽에도 관찰대가 꼭 설치됐으면 좋겠네요. 관찰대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보는 게 또 달라지는구나. 당연한 이야기인데 안 해주시면 모르잖아요. 오늘 새롭게 알게 됐고요. 그러면 발레 백조의 호수가 우리말로 하면 큰 고니의 호수 이렇게 말해야 될까요? 앞으로도 배다리 생태공원이 새들에게도 또 사람들에게도 오래오래 사랑받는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박환우 대표님, 재밌는 얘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기후에서 지역별 기후 톡파원을 모집합니다. 살고 계신 지역의 기후 상황 변화나 웃지 못할 에피소드나 재밌는 이야기 전해주시면 되는데요. 성남, 수원, 뉴질랜드, 밀라노 이런 식으로 어, 맡으실 지역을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공구구구 문자로 보내주시거나요. 오늘의 기후 생방송할 때 유튜브 실시간 댓글창에 올려주셔도 되고요. 오늘의 기후 밴드에 올려주셔도 됩니다. 어, 이 지역을 맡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기후 톡파원으로 정성껏 모십니다. 기후 톡파원으로 사연 채택되신 분들께는 농식품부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리고요. 빠콩님이 비행기 충돌만 피해라 새들아 하고 또 염려하시는 얘기를 보내주셨네요.